요새 집사람이 예능 대세야. 나는 찬밥이고 나는 필요 없다 이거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강아지 겨울이 보면서, 요게 우리가 수확한 채소예요. 이거 봤어? 이거 얼마나 예쁘니? 색깔별로 봐봐.
음.
비트가, 이렇게 노란색 비트도 있고.
근데 박사님이 주로 안 캐시고 여박사님이 많이 캐시던데.
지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누구나 다 저마다 소질이 있는 거고, 그 잘하는 걸 하면 되잖아. 귀한 게 하나 있었는데, 양배추 바질이라는 게 있었어. 근데 냄새가 너무 예술이야. 이건가? 이거는 시중에서 구하기 힘든 바질이야. 와, 양배추 바질이라고 여기에 사장님이 공들여서 새로 시도하는 품종이래.
음. 어떻게 먹는 거예요?
냄새 맡아봐.
오!
예술이지, 어?
야, 나 정말 햇볕 때문에 진짜 못
미안, 미안, 미안.
어떠셨어요?
어? 진짜 홍 박사님이 밥 해먹자 그래서 짜증나려고 그랬는데 완전 새로운 세상이다. 나 태어나서 이렇게 fresh한 채소가 많이 있는 농장도 처음 왔는데다가 엄청나게 많은 게 있거든.
야, 우리 집사람이 진짜 용감해.
White tomato, white tomato.
아, 이 닭들이 그냥 난리 치는데 잘 가져오네, 그래도.
그러게요.
홍 박사님 맨날 이러지. 어디 갈 때 나 내보내고 일도 나 시키고 끝나고 나면 우쭈쭈 우쭈쭈 칭찬하고.
그러니까 사실은 깡패 같은 애가 길거리에 나타나도 여자가 해결하는 게 현명한 거야.
나보고 어떻게 해결하라.
너가 가서 막 아부하면서 빌고 봐주세요 이러면 그냥 가는데, 나 같은 사람이 어줍잖게 말이야, 너 말이야 이러면 그냥 큰일 나. 오히려 얻어맞아.
자기야, 홍 박사님 갖고 있는 나 그 도끼하고 칼은 홍 박사님이 본인 발등 안 찍으면 나 찍을까봐 겁난다.
네.
청계죠?
네, 네.
청계고 이건 너무
이거는 토종.
터져.
토종이고.
응.
네, 박사님 안 무서우셨어요?
나?
네.
나 이상하네. 나 이상하네. 나 원래 닭이 무서울 것 같았는데 닭들이 불쌍했어.
안 무서워요?
너가 약간 지금 스타일이 꼬꼬리꼬 닭 같아. 노랑 노랑 닭 노랑 노랑 꼭 끼워 해봐 스타. 꼭 끼워. 해봐, 딱 어울려.
아 근데 나 닭들이 너무 불쌍했어.
음.
응, 닭들이.
아니 진짜 나도 진짜 감동이야. 나는 달걀 하나를 저렇게 애절하게 지키고 난리칠 줄 몰랐어. 그냥 널려있는 게 계란이고 하나 쏙 가져오면 되는 줄 알았어.
나도.
겨울이.
겨울이 배지 받았어. 여기 이 밭에 다니면 방송하는 분들이 시청자들이 항의한다고.
네. 음.
그래갖고 얘를 나보고 안고 있으래 항상. 아이고 신아 언니 봤어 이놈.
아이.
싱크디 세상에 이 비트가 봐봐.
네.
빨간 비트, 노란 비트, 레인보우 비트 이런 거 본 적 있어?
오.
알지? 가볼래?
봐봐, 이 트랙터가 존 디어라는 미제 트랙터인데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알아?
한 500만 원?
이 경운기 바꿔는 거 알려줄까? 1억.
1억?
이게 1억이래.
그러니까 농사가 요새 장난이 아니야.
아,
이거는 내가 생각할 때는 레인보우 비트다. 짠짠짠. 오, 어때, 어때?
오, 오, 네.
와, 나 대단하지? 와, 비트. 지안 PD, 이렇게 땅에서 비트가 올라오는 거 본 적 있어?
네. 아니요, 오늘 처음 봐요.
없지? 봐봐. 이야, 이것 봐봐. 우와, 완전 왕관 비트다.
오,
봐봐. 대단하지?
오, 엄청 커요.
엄청 크지?
응.
자, 여기는 비트밭이고, 여기 보면 요거는 이제 아티초크라는 건데 원래 우리나라에 없던 그런 종류의 식물인데 이게
네. 음.
인디고.
Indigo rose tomato, indigo rose tomato. 거의 블랙에 가까워지나 보다.
오, 그러네요.
네네네. 그러니까 화이트는 저만 해도 아예 하얘요.
아예 하얗고 요거는 indigo rose tomato.
네네. 얘는 로즈.
이게 우리 나중에 이거 따서 그거 해보자. 집에서 파스타 만들기.
오, 좋아요.
괜찮지?
파스타 만들어서 먹방. 음.
그럼 그리고 요리는 찐피디가 하는 거고, 그치?
아, <laughs>
<laughs> 나 완전히 <laughs> 전문 농사꾼 다 됐다. 로메인 상추라고 많이 들어봤지?
오, 네.
로메인 상추. 여기 이탈리아 셰프분들이 많이 오시나 봐. 아까 홍 박사님이 뿌리채 뽑자 그랬는데 이 상추는 뿌리채 뽑으면 그 다음에 여기서 잎이 나지 않는데.
오, 네.
그 다음에 나 또 희한한 거 보여줄까?
음.
바질 그러면 왜 우리 바질 소스만 생각했잖아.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바질인데 내가 싱피디한테 냄새 한번 맡게 해줄게.
네.
싱피디 냄새 맡아봐.
왜요?
냄새 맡아봐.
오!
완전히 그 냄새지.
네, 완전 바질 냄새.
바질 소스 냄새지.
오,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
네. 그리고 향이 엄청 좋네요.
이게 바질 잎인데 이게 완전 와, 완전 이게 바질 파스타. 이거면 나도 그 안에 바질 파스타 만들 거야. <laughs> 근데 여기 소중하게 키운 거니까 우리가 너무 다 따면 안 돼.
네.
저기 끝에 가서 당근하고 radish 뽑는 것만 보자.
음. 네.
이건 무슨 풀이게?
어, 양상추요.
어떻게 알아?
어, 맞아요?
어떻게 알아? 아니, 이거 양상추 맞아요?
선생님, 이거는 butterhead lettuce라는 종류의 양상추예요.
오.
5월의 여왕이라는 얘 이름인데, 거든요.
음.
아, 나 갑자기 butterhead lettuce 마음에 든다. 내 생일이 5월이잖아.
선생님 아세요? Parsnip?
모르는데?
완전 몸에 좋고요. 항암작용도 있고, 이렇게. 근데 얘는 이파리채 먹고, 얘는 요것만 먹어야 돼. 잎이 독이 있어서 얘를.
어머나, 어머나! 따로 갖고 가야 돼.
고당도.
왜냐면 이게 여기 독이 있으니까.
그럼 얘는 보통 어떻게 먹어요? 생으로 먹어요?
걔는 밥에 넣어서 먹고요. 저도 인스타 한번 찾아보세요. 쟤도 처음,
Parsnip. 그 다음에 보라 당근도 있어요? <gasps> 우와, 이거 보라색 당근이다.
오!
보라색 당근.
지금 제가 지금 이거 시범 재배하고 있거든요.
오, 당근 색깔 너무 예뻐.
요거는 우리 당근이고 이거 보라 당근. 우와.
그 다음에 어머나,
빨갛죠?
오, 빨개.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빨갛죠? 이렇게. Radish도 딱 지금 크기 좋을 때 오신 거예요.
응.
조금 더 커도 되고요.
Radish.
오.
아, 너무 신기하다.
네. 계란이 내가 더 드리려고 그랬는데 어제 우리 집
사장님, 아무튼 오늘 감사하고 종종 뵐게요. 여기 와서 좀 사가야겠다.
다음에 오시면 오세요.
미리 연락, 뭐, 명함 하나 주세요.
그냥 놀러. 예.
아니, 살아, 이제 명함 하나.
놀러 올 겸 와가지고 사가시면 사가셔야 돼요.
예. 예, 예, 그렇게.
<laughs>
그러니까 암이지.
해글씨 하나 주세요.
그런데 모르고 살다 죽는다는 거야. 그 정도로 늦게 다닌다는 거야.
어머니가 아니야.
굉장히 흔하고. 응?
홍 PD, 우리 아버님 이 선글라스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완전 잘 어울리죠?
음.
네.
아버님, 제가 아버님에게 선글라스 드릴게요. <laughs> 오늘 맛있으셨죠? 네? 엄청 맛있으셨죠? 근데 아버님은 도대체 고기에서 뭘 기여를 하셨어요? 어? 제대로 기여도 안 하시고. <laughs> 제 아버님 옛날에 그 통역장기 하실 때 그때 그 모습 같아요. 예, 아버님 이거 진짜 잘 어울리세요. 이거 제가 아버님 드릴게요. 아버님 쓰세요. 아, 저는 똑같은 거 또 사면 돼요. 89, 90이신데 89, 90, 이런 인물이 어딨나요?
진짜요?
아이고, 왜 이래, 사라.
아, 그죠? 예? 아버님한테, 아버님 방송 잘하셔서 제가 <laughs> 어머니, 제가 또 이거 아부를 잘했어요.
저런 게 좋아.
어머니한테 구박받은 아버님을 제 며느리가 아부로.
아유.
해요?
여에스더가 살살이야, 살살, 살살이 며느리.
내가 끼고 있으니까 어울린다고 막.
오, 진짠데?
그렇지, 이거 진짜 아버님한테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어. 이야.
아버님, 그 무슨 장군 같아요, 장군.
오.
에스타 고맙다.
에스카다. 예, 아버님 이거 엄청 좋은 거거든요. 제가 드릴게요. 네,
야, 진짜 인물이 훤하다, 진짜.
아버님, 네, 잘 지내세요.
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돼. 우리 아버지도 우리 엄마를 잘 만났고, 나도 우리 엄마, 집사람을 잘 만났고, 서로 그렇지. 아니, 다시 할게.
네.
오늘 촬영 어땠냐고?
네.
되게 행복했어요. 죽었던 그 불을 되살리고, 아무도 못 잡던 강아지를 또 이렇게 부드럽게 잘 잡고, 역시 그 여성의 힘이 위대하네. 야, 짱.
불도 여박사님이 키우신 거죠, 다시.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해도 뭐 해도 안 되는데 뭐 이렇게 하니까 불이 막 나오는 거야.
황금손.
그래서 금방 구웠어, 금방. 참 어이가 없네.
김치는 어떠셨어요?
어?
새로 담근 김치.
김치도 엄청 맛있던데. 그냥 그 건강이 사각사각 씹히는 느낌이에요.
음.
그리고 달걀도 내가 태어나서 가장 싱싱한 달걀이에요.
오.
진짜 맛있어, 고소하고. 진짜 이런 맛은 지금까지 먹은 달걀하고 완전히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한번 경험해 보실 걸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닭이 있을 때 가져와서 한번 먹어보라는 얘기예요. 안녕, 안녕, 여에스더 안녕.
혜월이 안녕.